정관용의 지금 이 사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1988년 88 서울올림픽이 갖는 의미라면은 그 전에 반쪽 대회로 열렸던 80년 모스크바 대회, 84년 로스앤젤레스 대회와 달리 동서화합을 이룬 올림픽이다. 바로 이게 큰 의미죠. 그리고 우리도 그 올림픽을 개최하고 난 후에 처음으로 공산권 국가들과 교류를 시작했어요. 바로 1989년에 헝가리, 폴란드와 공식 수교 맺었고 1990년에는 공산권의 종주국 당시 소련과 수교를 맺었습니다. 수교 앞두고 한국과 소련 두 정상이 처음 만난 게 1990년 6월 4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예요. 딱 30년 지났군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 이틀간 한러 수교 30년과 관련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11년간 러시아에서 근무하셨고 러시아 공사도 지낸 바가 있는 유라시아 전략연구소 박병환 소장을 함께 만나겠습니다.
박병환 소장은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1985년 외무고시에 합격했습니다. 1999년에 주 러시아 대사관 1등 서기관에 임명되면서 러시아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후 주 러시아 대사관 참사관, 주 우즈베키스탄 공사, 주 이르쿠츠크 총영사를 거쳐 주 러시아 공사를 지냈습니다. 31년간 외교관 활동을 마치고 상명대학교 글로벌 지역학부 초빙 교수를 거쳐 유라시아 전략연구소에서 러시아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 언론 매체에 한러 관계와 러시아에 관한 글을 기고하고 있으며 최근 한국 외교에는 왜 러시아가 없을까를 펴냈습니다.
네, 유라시아 전략연구소 박병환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제가 88 서울올림픽 동서화합의 올림픽 얘기했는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그 80년 모스크바, 84년 LA 올림픽은 그때 왜 반쪽이었죠?
네. 그러니까 1979년에 소련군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에 대해서 미국이 강력히 반발을 했고, 네,
그래서 서방 진영이 모스크바 올림픽 보이콧.
네. 소위 이게 반쪽 올림픽이란 말이 그때 나왔습니다.
그렇죠. 처음 나왔죠. 그리고 4년 지나서 LA 올림픽은 이제는 소련부터 공산권이 우리가 그럼 다 빠지자.
일종의 보복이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또 한 번 반쪽 올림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다 서울올림픽은 뭘 계기로 다 같이 모이게 됐죠? 이제 한 번씩 빠졌으니까 <laughs> 그런 건가요?
뭐 특별, 네, 이제 그리고 이제 아프간 침공으로 인한 그 미소 간의 어떤 갈등, 알력이 어느 정도 이제 가라앉은 뒤였기 때문에, 그리고 올림픽 자체가 이런 그 정치 군사적인 이유로 계속 두 차례나 오염된 것에 대한 국제사회의 반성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소련의 고르바초프 페레스트로이카 개혁, 그게 몇 년도부터라고 봐야 되죠?
네. 그게 이제 1985년. 네.
85년부터.
그래서 보통 페레스트로이카, 그게 이제 개혁이란 말이고요. 그 말과 더불어서 글라스노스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건 이제 개방, 이제 개혁 개방을 고르바초프 당시 대통령이 이제 추진하기 시작을 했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 독일 베를린 장벽 무너진 게 언제였죠?
그게 89년인가요? 예, 예.
89년. 이제 바로 그런 어찌 보면 소련이 변화하고 그리고 탈냉전의 움직임이 고조되면서 서울올림픽이 하나의 큰 이벤트가 되고, 그죠?
그렇습니다.
그 힘을 이어받아서 우리도 동구권과의 교류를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딱 그래서 30년이 흘렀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때 88 올림픽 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국력이 뭐 그리 세지 않았기 때문에 동구권 국가들도 뭐 우리 그렇게 중요치 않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안 그랬습니까?
지금 보면 그렇게 뭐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당시로 보면은 이제 대한민국의 국력이 예, 아주 급상승하던 시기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한국의 경제적 실력이 국제사회에 이제 널리 알려지게 됐던 시기고,
올림픽을 계기로 또 더 널리 알려진 거죠.
네네, 예.
예, 예.
그 한 가지 에피소드 뭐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만 올림픽 스타디움에 이제 각 국별로 선수단의 입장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우리 관중들이 미국 대표 선수단이 들어올 때는 별로 박수를 안 치다가 소련 선수단에 들어오니까 그야말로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낸 일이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예, 그만큼 이제 분위기가 예, 그랬다는 얘기죠.
그랬어요? 어, 예. 탈냉전의 분위기.
예, 예.
그리고 또 어찌 보면 그 지난 8년 동안 12년 만에 동서가 함께 만나는 거에 대한 환영.
네.
그것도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좀 아까 우리 국력 얘기를 한 것은 우리가 뭐 폴란드, 헝가리, 그 다음에 이제 소련과 수교를 합니다만 어찌 보면 그들 나라에서 한국하고 수교하기를 강력히 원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좀 원했던 거 아닌가요?
음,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제 두 가지 측면이 다 있습니다.
음흠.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당시 그 경제력이 계속 신장되면서 어떤 자신감이 발로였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그 이제 다 그동안 닫혀 있었던 사회주의권의 시장을 열어보겠다는, 네.
시장 개척. 음,
그리고 이제 사회주의권 입장에서는 한국의 경제력을 좀 자기네들이 좀 활용을 해야 되겠다.
활용하자.
그런 것이 맞아 떨어졌다고 봐야죠.
또 북한 문제 아무래도 우리로서는 사회주의권 국가들과 우리가 수교를 하게 되면 북한에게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지 않나 이런 게 있었지 않겠어요?
네. 그 당시는 그래서 모스크바를 통해서 평양으로 가자.
그러니까요.
뭐 그런 외교적인 구호도 있었습니다.
네, 네.
예.
바로 그 결정적 계기가 된 게 바로 30년 전 바로 내일이네요. 6월 4일이니까 한소 정상회담 이게 어떻게 성사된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이 한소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온 것이 아니고요.
예, 예,
이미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헝가리, 폴란드 수교를 하면서 이미 소련 측과 물밑 접촉을 계속 해왔습니다.
예, 예. 해왔고, 음,
그래서 89년도에 이미 모스크바에 그 영사처가 우리 측에 그 당시는 이제 외교 관계까지는 아니고 영사 관계가 이미 수립이 됐어요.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90년도에는 서울에 그 러시아 상공회의소 사무소가 설치가 됩니다.
음, 예.
그러면은 이 두 가지 기관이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은 비자를 발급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경제 민간 교류는 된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죠?
이제 그런 분위기에서 이제 소위 이제 정부 고위층의 뭐 밀사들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이제 그런 것이 이제 6월 4일 그런 한소 정상회담이라는 걸로 나왔죠.
예, 예, 음. 근데 왜 장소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였어요? 그 다음에 그 말씀하신 대로 뭐 영사관도 이미 개설하고 그 정도 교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교적으로는 아주 극비리에 추진했다면서요, 그 당시에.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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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거는 이제 소련 측의 요청이 있었죠. 예, 소련은 북한의 동맹 국가로서, 예, 예.
음, 아, 북한 눈치 보느라고? 아,
이게 대한민국과 수교를 한다는 거는 북한으로서는 그 어마어마한 일이죠.
예,
그야말로 결정타를 맞는 일이었기 때문에 북한을 좀 달래려고, 예, 좀 했다고 그럴까요?
그렇죠. 어, 어,
하여튼 좀 북한을 의식했다고 하는 게 좀 더 중립적이겠죠.
소련 측에서는 그럼 우리랑 수교하기 전에 북한에 가서 사전 양해나 통보 이런 거라도 하지 않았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당시 그 셰바르드나제 외무장관이 김일성 주석을 만나기 위해서 평양에 갔었죠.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왜 온 줄을 이미 알고 북한 측에서 러시아 외무장 그 말하자면 면담을 거절을 했습니다.
어, 어허. 아예 안 만나줬어요?
네네.
허허.
그래서 사실은 그 사회주의권이 몰락 단계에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종주국이라고 할 수 있는 소련방의 외무장관이면 지금의 뭐 예를 들면 폼페이오 국무장관 그런 격인데 그런 사람이 가서 그렇게 이제 그런 대접을 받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되게 그 이제 불쾌감이 컸던 것 같아요.
예. 음. 어유, 그렇죠. 예, 예. 음.
예.
근데 그 불쾌해서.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래 예정됐던 시기보다 수교 일자가 앞당겨진 거죠.
음. 그래요?
네.
왜요? 그 소련이 불쾌해서?
<laughs> 어차피 할 거 가서 좀 양해를 구하려고 그러는데, 예, 예, 네.
아, 북한. 어, 그러니까 시간도 좀 미뤄두고 북한 가서 양해 구하려고 했더니
그쪽에서 접수를 안 하니까, 뭐, 예, 예, 뭐, 그렇다면은 뭐, 그냥, 예, 해버리자.
화가 나서 땡겨버렸어요?
이제 이렇게 됐었다고 그럽니다.
어, 그 원래는 언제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한 4, 5개월 뒤죠. 예.
음,
이제 91년 뭐 1월쯤.
초에 하려고 했는데 그게 90년도로 당겨졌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그 한소 정상회담 이권 난 일이에요? 아니면 그 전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
정상회담 이전, 정상회담 이전이죠.
정상회담 이전에 그럼 수교 일자도 당기고 정상회담도 빨리 하자.
이전이죠. 예. 네, 네.
이렇게 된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정상회담, 한소 정상회담의 뭐 취재 열기가 어마어마했다고 그래요.
음. 그렇죠. 그게 사실은 냉전 시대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예, 예.
냉전 시대에 그 자기 진영 밖의 나라하고 접촉한다는 거는 미국하고 소련, 그러니까 우두머리 국가들만 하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뭐, 이 폴란드가 무슨 미국하고 접촉을 한다든지 그런 일 상상할 수 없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반대로 대한민국이 소련과 접촉한다는 거는 미국이 용납할 수가 없는 그런 분위기였죠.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미국도 용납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물론 그 적극적으로 뭐 찬성을 했다기보다는 워낙 당시 그 노태우 정부의 북방 정책이 좀 강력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도 그 이제 수긍을 하고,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조금만 제가 더 말씀드리면 이미 70년대 김대중 당시 이제 국회의원이죠.
예.
소위 주변 4강에 의한 교차 승인을 주장했어요. 그 길만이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보장하는 길이다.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주장이 이제 현실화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던 것이죠.
음. 예, 예.
예.
그리고 미국도 말씀하신 것처럼 양해 아닌 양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게 한소 정상회담 장소를 샌프란시스코에서 한 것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그 직전에
예.
미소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소 정상회담 차 고르바초프가 미국을 방문한 김에 노태우 대통령이 미국 가서 성사된 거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저도 뭐 그 현장에 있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다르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예, 예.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듣기로는 그 미국 샌프란시스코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하려고 했었더라면 좀 늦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음, 어,
뭐 미국 대통령도 그렇습니다만 소련 대통령이 얼마나 바쁜 사람이.
일정이 빡빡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는 우리가 미국을 가서라도 만나겠다라고 하니까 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요.
그러면 뭐 그쪽으로 온다면 좋다 이렇게 된 거죠.
와라. 어, 네, 네.
네.
고르바초프였기 때문에 가능했겠죠.
그분이 한국에 대한 그 기대, 평가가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음, 어, 그나저나 그 공식 직함이 대통령이었어요, 고르바초프?
예, 예. 예.
공산당 서기장 뭐 이런 게 아니고?
그게 이제 85년도에 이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죠?
예, 예. 그 서방식으로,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당 제1석이라는 명칭이 없어지고, 예, 소련방의 대통령으로, 예,
음, 네. 선출하는 절차는 없지만, 그러나 직함을 바꿨군요.
예, 선출하는 절차는 없었지만은, 예, 예, 네, 네, 예,
대통령으로. 고르바초프는 말씀하신 개혁개방 노선을 걷고 결국 노벨 평화상까지 탔잖아요.
그렇죠. 예.
개혁개방 노선을 고르바초프가 걸은 이유는 뭘까요?
이미 80년대 들어서부터 소련의 경제가 이제 완전히 침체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소련 엘리트 내에서도 더 이상 이대로는 곤란하다는 생각들이 이제 지배적이었죠.
어,
사실 그 소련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예.
우리가 미국보다 땅이 작으냐, 자원이 적으냐, 우리 두뇌가 그들만 못하냐, 왜 우리가 그들만큼 못 사느냐.
땅 넓죠. 자원 더 많죠. <laughs> 그렇죠.
이제 그런 그 원초적인 질문을 했을 정도로 아, 이거는 결국은 체제, 경제 운영 방식의 문제다.
음,
이거 우리가 좀 바꿔야 되겠다.
예, 예.
그러나 이제 일조일속에 할 수는 없으니까 우선 이제 대외적으로 개방을 하고 대내적으로는 개혁을 좀 해보자.
음, 음흠.
이게 이제 고르바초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급진적인 개혁을 염두에 뒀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천천히 완만하게 가고자 했으나 그게 한번 뚝이 터지면 잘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결과적으로는 소연방에서 해체돼 버리고 그런 어떤 과정까지 급격하게 달려가게 되는데 어쨌든 그 당시 한소, 그 당시는 소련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한소 수교의 구체적인 그 조약 내용 같은 것들은 어떤 것들이 눈여겨봐야 됩니까?
네, 네. 수교 조약이라는 거는 다른 게 없고요. 이제 수교 합 이제 성명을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양국 간 관계에 관한 기본 조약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그 기본 조약의 내용은 사실은 뭐 서로 주권 존중이다, 뭐 내정 불간섭이다, 뭐 등등 이런 그 상식적인 내용이죠.
음, 어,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그때 왜 30억 달러 차관, 우리가 돈 주고 수교했다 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예. 네, 네. 예, 그게 이제 러시아에 대한 편견, 오해의 이유 중에 하나가 됐는데요.
음, 예, 예, 예.
예, 당초에 그 경협 차관을 우리가 주게 된 것은 소련 측에서 수교의 대가로 요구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럼요.
예, 경제 협력을 일반적으로 그런 것을 원했던 것이지.
예.
이게 말하자면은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투자죠.
음,
예, 현금을 달라 이런 얘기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우리 정부가 오히려 동구권 국가들하고 수교를 하면서 좀 돈을 좀 주고 그랬어요.
어,
예. 그래서 우리는 달라고 하기도 전에 그 러시아라고 하는 큰 시장을 바라보고 종잣돈으로 이걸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이죠.
예. 그러니까 차관 형태라면 우리가 그냥 돈만 주고 소련이 알아서 쓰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그러면 우리의 투자 개념이 안 되잖아요.
예, 그건 아니었죠. 예.
그럼 어떤 방식이었죠?
그래서 당초에 이제 30억을 주기로 했다가 이제 소련이 붕괴되면서 중지가 됐죠.
음,
중단이 됐는데, 그럼 중단될 때까지 얼마가 예, 얼마를 우리가 줬느냐?
어, 어,
14억 7천만 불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10억은 현금으로, 예, 4억 7천만 불은 소비재 차관이죠.
예. 어,
소비재 차관이라는 거는 한국 상품으로 주는 겁니다.
한국 상품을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상품을 일단 공짜로 줄 테니 나중에 갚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방식은 이렇습니다.
음,
러시아 측에서 한국 상품 예를 들어서 뭐 TV다, 뭐 냉장고다, 자동차다, 뭐 등등을 이걸 우리가 가져가겠다.
음,
그러면 그거를 돈으로 환산해서 우리 한국 정부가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수출입은행이 이제 집행 업무를 했는데 수출입은행이 그 한국 회사에 삼성이면 삼성, LG에다 주는 방식이죠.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돈 주고 사가지고 물건을 소련에 줬다.
예, 네, 네, 네.
대신에 그거는 소비재 차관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소비재 차관이.
나중에 소련은 우리한테 돈으로 갚아라.
그렇죠. 예, 예, 예.
아, 예, 그런 방식도 있군요.
이게 계산을 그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돈을 주고 그 돈으로 사가는 거라기보다는 돈은 우리 정부에서 우리 기업한테 주는 식이죠.
예, 예. 주고, 어, 그 소비재 차관이 갖는 의미는 뭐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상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거죠.
아, 소련 일반 국민들로 하여금 한국 제품을 어찌 보면 강제로 쓰게 만드는 거군요.
네, 네. 뭐 강제는 아니고 원해서 뭐 가져간 겁니다만은.
어쨌든, 근데 그 널리 퍼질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실제로 따져보면은 수십 배의 수출 효과를 거뒀죠.
어, 실제로 소련 그 시민들이 한국 제품에 대한 인지도가 그 당시 굉장히 높아졌어요?
예, 그런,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지금 삼성, 뭐 LG를 포함해서 글로벌 브랜드라고 합니다만은, 예, 그 당시까지만 해도 아직은 글로벌이라는 형용사를 쓰기에는 부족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 러시아 시장에 이렇게 아주 땅 짚고 헤엄치기로 진출을 하고 또 러시아 시장에서 뜨면은 소위 CIS 국가라고 하는 뭐 우즈베키스탄, 뭐 카자흐스탄, 뭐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이런 나라에서도 같이 뜨거든요.
어, 어허. 그렇죠. 음, 예. 가전제품이나 이런 거는 소련이 굉장히 실력이 낮았었죠, 그 당시는.
예. 뭐 기술이 없는 게 아니고 소련 시절에는 예, 그 중공업 위주의 군수공업 위주였고 경공업은 육성을 안 했어요.
원천 기술은 있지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소련 시민들 입장에서는 제대로 된 TV나 라디오 보지도 못하다가 삼성 제품 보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네. 뭐 상당히 감동을 했겠죠. 예.
어,
예.
그래서 우리는 시장 선점 효과를 가졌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예.
그러면 원래는 30억 불을 준다고 했는데 저는 그것도 한꺼번에 다 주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차곡차곡 갔던 모양이에요.
네네. 14억 7천만 불로 중단돼.
거기까지만 가고 중단됐어요.
네네.
그리고 그 가운데 10억은 현금, 4억 7천은 이 소비재.
네. 네네.
우리가 다 돌려받았습니까?
지금 상환을 받고 있는 중이죠. 2025년이면 끝납니다.
아직도 받고 있어요?
예. 근데 그게, 중간에 이제 이게 1997년 8년도에 우리 대한민국도 소위 외환 위기가 있었듯이, 예, 그 러시아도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예. IMF 위기.
그래서 러시아는 그 대외 지불 정지를 선언합니다.
예. 아, 모라토리엄?
소위 뭐 영어 모라토리엄이라고 하죠.
음,
예, 그래서 그런 기간이 있었고, 해가지고 이 원리금이 상환되지 않은 일금이 일시적으로 몇 년 동안 확 불어났어요.
예. 아,
그러다가 이제 2003년도에 그 채무 재조정 협정을 체결합니다.
예, 예.
예, 그 뒤부터 이제 쭉 그게 상환하고 있고 1년에 7천만 불씩 현금으로 갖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네.
<laughs> 우리도 동의해 준 거겠죠, 그건?
아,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전에 소위 이제 현물로 우리가 받은 게 있는데 소위 이제 그 불곰 사업이라고 우리 국내에서는 불곰, 이게 군수물자를 들여왔죠.
예, 예. 음, 불곰. 어,
뭐 여러 가지 뭐 탱크다, 뭐 장갑차다, 뭐 또 뭐 비행기, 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한테서 간 거는 14억 7천이고 그 이상 우리가 이미 받은 거예요?
네, 네. 그 엄격하게 따지면 종잣돈 역할을 충분히 했다.
예, 했다.
예.
음. 그 당시와 비교할 때 지금 한국과 러시아의 교역량은 뭐 어마어마하게 늘었겠죠?
그렇죠. 이제 수교 첫 해만 해도 이제 한 1억 2천만 불 우리 수출이.
음,
그런데 2011년 되면 벌써 이제 한 110억 불이 넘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수출이.
그러면 거의 뭐 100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또 무역 흑자예요? 어떤 상태예요?
거의 뭐 비슷비슷하고요.
비슷비슷해요?
예, 때로는 우리가 적자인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원유 가스를 들여오는 게 좀 있어가지고, 예, 예,
어, 예, 예. 주로 원자재를 우리가 많이 들여오고 우리가 판매하는 거는 소비재, 가전제품 이런 것들이겠군요.
네, 많이 들여옵니다. 네, 네, 예, 일반 소비재. 예, 지금 뭐 요즘 이제 뭐 상황이 조금 안 좋긴 합니다만 코로나 사태로 해야지 이제 자동차도 많이 팔렸습니다.
음, 예, 예.
예, 지금 그 러시아의 이제 제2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그 상트페테르부르크 거기에 네, 네, 맞습니다.
예, 옛날 레닌그라드.
거기에 그 현대기아차 조립 공장이 있습니다.
공장까지.
네. 그래서 거기서 생산하는 차가 이제 솔라리스라는 차가 있는데요.
어, 예.
국내 그 아반떼 모델을 약간 좀 개조한 겁니다.
변해서, 예, 예.
근데 아주 잘 팔려서 러시아에서는 국민차가 됐습니다.
러시아 국민차.
네.
대단하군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실력 발휘하고 있습니다.
30년 전 한소 수교에 얽힌 비화들 좀 들어봤고요.
네.
내일 또 좀 모시고 러시아 우리가 지금 제대로 외교를 하고 있는 건지 현실을 좀 진단하는 이야기도 나누도록 하고요.
네. 네.
오늘 모신 김에 우리 귀에도 아주 익숙하죠. 백만송이 장미.
네.
이게 러시아 국민가요죠, 사실.
아주 그렇죠. 네.
함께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Жил-был художник один, домик имел и холсты, но он актрису любил, ту, что любила цветы. Он тогда продал свой дом.